롤라미니 로봇 구매 후기입니다. 보바 창신 카메라와 집안 순찰 조합을 소개합니다. 귀여운 로봇과 함께 안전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선명한 200만 화소로 밤에도 뚜렷하게 SKYREX SKYH-202BI 적외선 카메라를 창신 카메라에서 놀라운 가격 36,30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카메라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창신 카메라의 고급형 IR 카메라, 선명한 화질로 실내외 어디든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6,500원에 만나보는 놀라운 가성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고화질 1080p 미니 펜카메라가 놀라운 가격으로 간편한 원 버튼 감시, 64GB 저장 공간으로 넉넉하게 가정 보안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지오비즈 돔형 CCTV 2개와 설치 안내 스티커 세트를 단돈 6,950원에 만나보세요. 창신카메라에서 지금 바로 간편하게 안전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왓더펫 롤라미니 CCTV 로봇, 집안 곳곳을 3주나 꼼꼼히 순찰하며 안전을 지켜줘요. 이동식 홈카메라 로봇으로.